일곱 시 반에 전화했어. 몇 시에 일어나는 거야 도대체? 야, 이 사람은 진짜 부지런한 거 아니야? 나올 수도 있어요. 진짜. 다섯 시에 다 출근한다. 그 대신
이제 흥일 청년입니다.
어이!
반갑습니다.
너 여기 왜 왔어?
저는 교육받으러 왔습니다.
진짜?
네.
이 친구는 교육받으러 온 게 아니라 자기 교육비 입금하고 저를 도와주러 왔어요, 사실은요. 근데 이게 이 년이 된 거예요. 저번 주 칠월 십오일 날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칠월 십오일 날 교육 오신 분들 계시죠, 여기? 네. 그때 이 친구가 교육은 안 받고 그때 저는 일 차 때도 왔대. 근데 저는 기억을 못했어요. 이 차 때 비 맞고서 계속 일을 도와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진짜 너는 됐다. 근데 얘가 머리가 좋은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요즘 매일 올라와, 여기에. 그래서 제가 제발 좀 집에 가라고. 그래서 잘 안 가요. 근데 예를 들어서 같은 값이면 제가 이 친구한테 기술을 전수하고 이 친구 나무를 일 순위로 팔고 뭐 하겠지요. 그래서 유튜브조차도 제가 엄나무 그 포토묘를 한 달 반 키워서 이천오백 원 이 친구한테 팔았어요. 근데 저도 대단하지만 이 친구는 더 대단해. 그걸 또 오천 원에 팔았어요. 얘는. 얘가 장사꾼이에요. 근데 그게 뭐냐면은 얘가 시, 아니 미안해 얘라고 해서 유튜버인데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닙니다. 예.
흥일 청년이 식재를 해서 정말 잘 키워가지고 거의 한 팔십 센티미터, 구십 센티미터?
네, 지금은 이제
알았어. 왜 이렇게 거만해졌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큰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특묘로 파는 거예요. 오천 원씩. 그렇게 되잖아요. 그럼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그때 천 개인가 천이백 개 사갔지.
네, 천백 개 사놨어요.
그치. 그러면은 뭐 이백오십밖에 안 되지만 얘가 예를 들어서 이만 주, 삼만 주 하면은 그것도 오천 막 되는 거예요, 돈이요. 그게 농업이란 말이에요. 근데요, 올해 엄나무는 이 년생은 오천 원에도 못 사요. 진짜 못 사요. 제 말이 정답인 줄 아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젊은 자제분들 계시면은 농업에 한번 추천해보세요. 진짜 괜찮다니까요. 예전에처럼 그런 의, 그게 아니에요. 선진국 가면은요, 농업 떼부자들이 농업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진짜로요. 흥일청년, 너 포도나무 하잖아.
네. 아, 예, 맞습니다.
너 한 평에 얼마 벌어?
네.
얘기해봐. 수, 그 들어가는 비용하고 너의 순익하고.
네. 아, 대충 한번 설명. 아, 예.
거짓말하면 이 교육생 이제 안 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제대로 얘기해.
네, 네. 네. 일단 저는 그 포도 묘목을 이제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 한 평 기준 지금 사십사 주 정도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도매로 육천 원, 육천 원에서 칠천 원, 그리고 제가 소매까지 요번에 같이 하게 돼서 그 한 평당 거의 그 육천, 사, 이십사 얼마지? 그래서 계산 잘 못해가지고.
일단 잠깐 줘봐. 일단 계산기 꺼내 빨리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근데 이 친구가 육천 원, 칠천 원 하다가 제가 그랬어. 너 유튜브 해라 해라 해서 얘가 뭐 내년인가 후년 계획하던 걸 했어요. 했는데 그걸 하고서 만 팔천 원씩 팔았지.
예, 그렇습니다.
만 팔천 원에도 없어서 못 팔게 됐어요. 그게 제가 저번에 영상에 시대를 따라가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. 그러면은 이 친구가 저를 안 만나고 유튜브를 안 했으면은 이 친구는 계속 거래처 사장 오시면은 접대하고 계속 이렇게 비비면서 막, 물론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끌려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걸 함으로써 이 친구는 칠천 원에 팔던 걸 만 팔천 원이면 그 갭이 얼마예요? 십팔 빼기 칠은?
십일 일.
예. 만 천 원의 이득을 더 보는 거예요. 그렇게. 그렇게 하시면 된다니까요. 처음에 이 친구요. 처음에 유튜브 하는데 여기 왔는데 하우스 하는데 아, 네 시간을 막 찍고 지우고 찍고 지우고 혼자 막 그러더라고요. 그러더니 자기가 집에 가 했는데 그러더니 보니까 눈을 밑에 보고 다 써놓고 밑에 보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그걸 또 사, 그 시청하시는 분 그걸 나쁘게 안 봐요. 귀엽게 보고 열심히 하는 걸 보죠. 그래서 지금은 네 편 다섯 편 찍다 보니까 진짜 잘해요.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물론 여기 이제 오신 분들이 구독해 주시는 분들 상당히 계실 건데 흥일청년도 앞으로도 이제 이 친구도 교육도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. 저랑 분야가 많이 틀리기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콜라보도 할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저를 푸르미를 사랑해 주시고 제 재배 교육을 조금이라도 고맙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은 우리 흥일청년도 구독 한번 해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할게요. 아셨죠? 근데 핸드폰 아무도 안 꺼낸다?
제가 아버지가 하는 일을 많이 도우면서 가끔씩 오면서 하면서도 진짜 정말 힘들고 쉽지 않은 일이란 걸 많이 깨달았고, 그리고 제가 하면서 또 일하면서 돈도 받고 이렇게 제가 돈을 써보니까 돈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고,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란 걸 제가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좀 열심히 앞으로 많이 할 생각이고 아버지께 많이 배우려고 노력 중입니다.
너 나름대로 비전이 있다고 보이지?
음.
그래요, 맞아요. 저희 아들이 이제 예전에는 제가 그래도 속도 많이 썩이고 그랬는데 요즘 철나가지고 너 우리 여기 오신 분들 앞에서 간단하게 노래 일 절만 한번 한번 해봐. 해봐, 그거 해봐. 노래 잘하냐?
우리 일절.
군대를 갔다 왔나?
그래서 제가 교육 사업을 하면서 정말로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게 우리 가족들 이런 거고, 제가 이제 교육하는 날은 저희가 삼남매인데 저희 집안에 그 뭐라고 해요? 일 년 중에 가장 명절보다 더 큰 행사가 됐어요. 그래서 가족 간의 우애도 많이 생기고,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님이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으신가 봐요. 그래서 나름대로 별거 아니지만 또 효도한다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또 제가 사실은 저희 어머님한테 뭐라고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아요. 왜 재배기술 아들이 이걸 왜 알려줘가지고 막 걱정하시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엄마한테, 엄마 그냥 그거 흘려듣고 그분 우리 여기 오셔서 재배하신다고 나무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같이 해서 같이 하면 좋은 거지 왜 자꾸 그거 뭐라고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, 아직 못 찾았어? 어, 해봐 그럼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
부족한 실력이지만 아버지가 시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버지 시켜, 야, 아버지 시킨다고 하는 거 대단하네. 우리 애들 안 할 텐데.
안 한대.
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며 그 사람 손길이 자꾸
어, 그 대단하다. 부르다가 진짜 부른다. 예.
우리 아들 안, 절대 안 해.
생각이 난다.
저 멘트야.
붙잡지 못하고
자제분이 어떻게 되세요?
아들이 스물둘이에요.
가슴만 떨었지.
아들, 아들, 딸. 아, 딸, 아들이 딸.
내 아름답던
스물둘, 스물하나.
저는 스물넷, 스물둘.
사랑아.
어휴, 장가 보내야 되겠네.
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
아, 딸내미가 미국 이제 졸업반인데 미국 가서 이 년 저거 아들내미 군대 가.
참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.
그러니까 자식놈 다, 다 해놔가지고 그래서 이제 내려오려고 하는 거예요.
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
그래도 이제 한 공무원 이제 한 팔 년, 칠 년 안 남았는데, 얘는 이제 좀 텃밭 있고 있는
내 잊지 못할 사람아.
조금 심을 동안 뭐 여기까지 질문 있으세요? 질문 없어요?
대표님, 그 상토 안 털고 심으면 어떻게 돼요?
안 털고 심으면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네 개, 다섯 개 막 났는데 상품이 안 나오죠.
그런 거 빼고 하나짜리 만약
하나짜리 그냥 심으시면 되죠. 예, 근데 거의 심을 시기에는 뿌리가 다 안 도를 거예요. 예, 늦어요. 왜냐하면은 우리가 고추 이런 것처럼 이 뿌리 세력이 엄청 좋아서 금방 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다 도르려면은 제가 볼 때는 진짜 하우스 일찍 뿌리지 않으면 도르려면 한참 거기다 안 하면 오래 걸려서 만약에 오월 중순에 포트가 뽑혀. 그러면 이미 노지면은 사월 중순에 심었는데 그러면 한 달이 앞서가잖아요. 이게요. 절대 못 따라와요. 속도에. 아셨죠? 네.
대표님, 근삽 최대 최소 길이.
네. 뭐가요?
근삽할 때.
오 센티미터.
추우니까 다 떨어가지고.